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은 브레이브걸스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브레이브걸스가 SUMMER QUEEN으로 돌아오는 가운데 스포츠 브랜드 배럴의 모델 배럴걸로 발탁되었습니다. 지난 십사일 선 공개된 티저 영상 속 쁘걸은 자연스럽고 건강한 매력으로 summer queen의 자태를 뽐내며 다가오는 여름을 위한 스포츠 룩을 제안했습니다. 래쉬가드, 수영복 등 워터 스포츠 웨어뿐만 아니라 워터 레깅스, 보드숏 등 일상에서도 착용할 수 있는 다양한 아이템을 선보이는 것이 특징인데요. 한층 더 트렌디하게 돌아온 배럴과 브레이브걸스는 앞으로의 행보를 예고하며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Brave Summer of Barrel이라는 키워드 발표와 함께 배럴과 함께 더욱 당당한 여름을 보내라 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또한 건강식품 모델까지 꿰차며 식지 않는 인기를 입증했는데요. 건강식품 제조 판매처 편강 한방연구소는 지난 십사일 브레이브걸스가 구전녹용 광고 모델로 발탁됐다라고 밝혔습니다. 구전녹용은 건강식품 브랜드로 이천십육 년 첫 출시되었는데요. 쁘걸은 인기가수 임영웅씨의 뒤를 이어 구전녹용의 모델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편강 한방연구소 관계자는 브레이브걸스는 데뷔 후 주목을 받지 못했던 시간이 길었음에도 불구하고 성실하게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노력했고 결국 큰 사랑을 받게 됐다라며 이는 걸그룹의 단순한 인기를 넘어 대중들에게 성실하게 최선을 다한 자에게 찾아오는 기회라는 사회적인 메시지를 던져준 오피니언 리더의 모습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편강 한방연구소는 영리적인 마케팅 전략 못지않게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주는 활동을 중요한 기업 가치관으로 생각한다. 사회적으로 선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브레이브걸스와 함께 다양한 모습을 선보일 예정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쁘걸은 최근 휴대 가능한 스틱형 녹용, 구전 녹용 복세 편살의 광고 촬영을 마쳤는데요. 쁘걸 특유의 긍정에너지가 발휘된 이번 촬영은 학교, 회사, 직장 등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콘셉트로 진행됐다고 전해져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소리는 쁘걸 각각 멤버들의 사복, 교복, 회사원 차림의 패션을 만날 수 있다는 소리인 것 같은데 쁘걸 팬 여러분들을 포함해 정말 기대가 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쁘걸의 일러스트가 엔에프티로 발행됩니다. 지난 십사일 가상자산 거래소 업비트는 바로 출금 서비스를 통해 일만 사토시 비트코인을 출금하는 회원 삼백사십팔 명에게 선착순으로 쁘걸 엔에프티를 증정하는 이벤트를 연다고 공지했습니다. 지급되는 엔에프티는 쁘걸 일러스트 열여덟 종인데요. 스케치 버전 엔에프티의 경우 브레이브걸스의 친필 사인도 담겨져 있습니다. 쁘걸 엔에프티를 보유한 사람은 소유자의 권리를 부여받는데요. 소유자의 권리는 엔에프티와 연계된 일러스트를 비상업적인 용도로 사용할 권리, 엔에프티 소유권을 타인에게 이전할 권리가 포함됩니다. 이처럼 일반적인 엔에프티처럼 브레이브걸스 엔에프티도 타인에게 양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쁘걸의 앨범 스포일러 포스트가 공개되었습니다. 지난 십삼 일 쁘걸 공식 에스엔에스에는 앨범 스포일러 포스트, 이벤트, SUMMER QUEEN, 스포 바람이 불어와, 브걸 바람이 불어와 라는 코멘트와 함께 멤버들의 모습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공개된 사진에는 멤버들의 순백의 의상을 입고 한 곳을 향해 경계를 하는 모습을 보이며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자아냈습니다. 또한 민영씨가 여신 미모를 자랑하기도 했는데요. 민영씨는 지난 십사 일 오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노란색 하트 이모티콘 여러 개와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사진 속에는 홀터넥 원피스를 입고 대기실에 앉아있는 그녀의 모습이 담겨 있었는데요. 선풍기 바람을 쐬고 있는 민영씨는 흩날리는 머릿결로 영화 속 아름다운 여주인공 같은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또한 가녀리고 매끈한 어깨 라인을 드러내 섹시하면서도 청순한 미모로 심쿵을 유발했습니다. 특히 인기가 거듭될수록 물오른 미모로 여신 비주얼을 뽐내고 있는 민영씨의 팬들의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이어 유정씨 역시 근황을 공개했는데요. 유정씨는 지난 십삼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새 가방을 메고 뛰어볼까 팔짝이라는 글과 함께 셀카 여러 장을 공개했습니다. 해당 사진에는 유정씨가 올블랙 착장을 입은 채 가방을 메고 거울 셀카 모습을 선보였는데요. 유정씨의 매끈한 피부가 팬들의 감탄을 자아내고 있었습니다. 특히 멤버 은지씨는 무슨 팔짝이라며 유정씨의 행보를 궁금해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브레이브걸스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브레이브걸스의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